안녕하세요. 민병철입니다. 팔월 십오일 금요 부산경마 민병철의 경주별 입상 유력마의 새벽 조교 정밀 분석입니다. 민병철이가 지난주 부산경마의 최고 배당이었던 복승 이백칠십사 점 팔 배 구구구 고배당을 승부경주로 적중해드리며 함께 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비교불가 대한민국 최고의 승리를 안겨드렸습니다. 이번 주 금요경마에서도 대한민국 최고의 성적으로 팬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요즘 계속해서 날씨가 무더워지면서 새벽 훈련의 성과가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리하여 민병철이가 팔월 십오일 금요 부산 경마의 매 경주별 새벽 조교 우수마를 정밀 분석하여서 여러분들께 숨김없이 모두 공개해드립니다. 참고하시어 이번 주 금요 부산 경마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합니다. 금요 경마에서도 최고의 성적으로 팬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일경주의 오 번 월드고트입니다. 다나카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이번에 데뷔전을 치르는 기본기 우수한 신마입니다. 지난 유월에 첫 번째 주행심사에서는 형편없는 능력으로 불합격했지만 상위 등급 재검마와 함께 뛴 칠월 십구일 주행심사 시에는 발주가 매끄럽게 이루어졌고 인코스에서 선두권 가담하며 탁월한 중속 스피드를 보이며 하이페이스 적응 능력을 보였고 직선에서 채찍 독려 추진 시 우수한 반응을 선보였고 막판까지 매우 여유있게 능검을 통과하였습니다. 탄탄한 체격 조건을 갖추었고 안정적인 주행 자세를 바탕으로 그야말로 우수한 주폭을 보유한 마필이며 새벽 조교시 오 등급 마필인 석세스파워와 병합할 때 외측에서 잘 따라붙으며 스스로 뛰려는 의지 보이며 뒤처지지 않는 탄력으로 그야말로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이번에 데뷔전부터 입상 기대치 높은 마필입니다. 부산 이경주의 사 번 마더원더풀입니다. 이현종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작년 구월 경주 이후 평골절 병력으로 수술을 받았고 오랜 기간 휴양 공백이 있었습니다. 지난 유월에 복귀전에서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선두 외곽 적극적인 레이스로 사착하였고 직전에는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오른 앞다리 저름으로 최악의 컨디션으로 최하위 졸전을 펼쳤습니다. 이번에 이 주 만에 서둘러 출전하는 가운데 훈련 시 다리 상태 전혀 하자 없는 모습 속에 스포시 절정의 탄력을 선보인 만큼 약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데뷔 후 첫 입상 기대치가 매우 높은 마필입니다.
부산 삼경주의 팔 번 퍼펙트한입니다. 멀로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지난 일월에 데뷔전에서 외측으로 기대는 악벽을 보이며 졸전이었고 이후 꾸준하게 전력 변화를 모색하며 이제는 한결 주행이 안정화된 모습 속에 직전에 뚜렷한 실전 변화 보이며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서 고대하던 첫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당시 비로 인해서 가벼운 주로 컨디션에서 두텁게 형성된 앞선 흐름에 삼선에서 차분하게 응수하였고 직선에서 눈에 띄게 향상된 종반 탄력으로 선보이며 이 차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천육백 미터 재도전에 나서는 가운데 앞선을 주도해 나갈 선행형 미필들의 전력이 보잘것없는 구도 속에서 전구간 선두권에서 힘한배 잘된 최적의 레이스 운영이 가능해졌고 훈련 시 육 등급 마필인 아이엠에프와 병합 시 내측에서 별다른 추진 없이도 여유있는 탄력으로 직진성이 강화된 면모를 보이며 여유있는 주법을 선보인 만큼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데뷔 후 첫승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부산 사경주의 삼 번 로드투파티입니다. 다실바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작년 말에 평골절 병력으로 오랜 공백이 있었지만 지난 유월에 하이페이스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서 복귀전 무대에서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직전에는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코차로 삼 착하였습니다. 당시 선두 빠른 흐름에 이선 최외곽에서 전개를 펼쳤고 직선에서 최선 역주를 펼쳤지만 코차로 삼 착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번에 사 등급 승급전에 다시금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발빠른 선행마가 즐비한 구도 속에서 오히려 경합피에서 전개 운영을 펼쳐낼 수 있겠고 새벽 조교 시 안정화된 자세와 빠릿함이 돋보이며 병합훈련 시 일 등급 마필인 한강 클래스를 포함하여 사두 병합 시 가장 앞선 탄력을 보이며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이번에 승급전에 감냉 혜택까지 톡톡히 누리며 직전에 코차 삼 착의 아쉬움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부산 오경주의 일 번 용비패왕입니다. 다실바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작년 이세마 시절부터 대상 경주에서도 착순권 성적으로 싹수 있는 능력을 충분히 검증받았던 마필입니다. 올해 들어서 부산 삼 세 대상 경주였던 경남신문배 이 차 입상을 필두로 삼 관 첫 번째 경주였던 케이알에이컵 마일 대상 경주에서도 삼 착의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후 오월에 코리안 더비에서는 졸전이었지만 직전에 일반 편성 천사백 미터 출전하여서 압도적인 능력을 선보이며 여유있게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이번에 거리 늘려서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새벽 훈련 시 일 등급 마필인 하늘전사와 병합대 외측에서 압도적인 탄력으로 여유있게 앞서는 걸음 보이며 그야말로 절정의 훈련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이번에도 편성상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부산 육경주의 이 번 스타포스입니다. 멀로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지난 오월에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서 첫 입상을 차지한 마필입니다. 당시 막판 내측으로 심하게 기대며 주행심사 처분을 받았고 이후 유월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인코스 이 점으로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해 나가며 막판까지 근성있는 탄력 보이며 우승에 성공하였습니다. 직전에는 사 등급 승급전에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가벼운 주로 컨디션에서 앞선이 강하고 빠른 흐름에 늦발로 인해서 최후미로 전개가 처졌고 직선에서 최선 몰아붙이며 올라왔지만 결국 날카로운 끝걸음에 여력만 남긴 채 오착에 머물었습니다. 이번에 거리 늘려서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 도전장을 던졌고 훈련 시 안정된 주행 자세로 고개도 낮게 깔리며 스포시 기수가 제어함에도 불구하고 마필 스스로 뛰려는 근성을 보이며 길게 뽑아주는 탄력이 매우 잘 나온 만큼 이번에 적정거리로 평가되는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서는 종반 추입 한발 월등한 결정력을 바탕으로 적정거리 출전에 입상 한자리 확실시됩니다. 부산 칠 경주의 구 번 글로벌아이입니다. 박재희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탄탄한 체격 조건에 힘좋은 유형의 마필입니다. 지난 이월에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서 선두 경합성 레이스를 펼치면서도 직선에서 우수한 주폭 겸비 탄력으로 우승에 성공하였습니다. 이후 상반기 동안 공백이 있었지만 지난 칠월 십이일 능검시 전구간 선두권에서 전개 운영을 펼치며 직선에서도 탄력 유지하며 일 위로 통과하였습니다. 그야말로 공백 여파 없이 건재한 능력을 보여주었고 이번에 여섯 개월여 만에 실전 복귀전에 나서는 가운데 새벽 조교시 육 등급 일루전과 병합대 뒤도 잘 들어가며 외측에서 꾹 잡고도 월등한 탄력을 선보이며 한결 업그레이드된 훈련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공백 기간 동안 충실한 사양관리와 훈련을 통해서 복귀전 무대에서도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이번에 자력 입상 기대치 높은 마필입니다. 부산 팔 경주의 사 번 미러클 마린입니다. 송경윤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스피드와 스태미너를 고루 갖춘 마필입니다. 올해 일월까지 장거리 레이스에서 육 연속 입상의 폭발적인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최근 세 번의 경주는 모두 대상 경주에 출전하여서 서울과 부산의 최강 전력의 마필들과의 레이스에서는 그야말로 어쩔 수 없는 졸전이었지만 이번에 오랜만에 일반 편성에 출전하는 가운데 훈련 스포시에도 힘좋은 주법으로 쾌조의 탄력을 선보였고 일 등급 약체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전구간 최선두권에서 페이스 안배 잘 해나가며 유리한 전개의 이점을 극대화할 우승 유력마입니다.